엄마 책 읽어주세요.
안녕 여러분. 오늘 꿈나라에서 만나볼 동화는 바로 부자의 소원이에요. 그럼 인형들과 함께 꿈나라로 떠나볼까요? 옛날 옛날에 어질고 인자한 임금님이 살고 있었어요. 그 임금님에게는 비상한 재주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무슨 소원이든 척척 들어줄 수 있는 능력이었지요. 그러던 어느 날 임금님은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무척 궁금해졌어요. 신하들이 전해주는 얘기만으론 부족하군. 내가 직접 겪고 눈으로 보는 것이 좋을 듯해. 내 신분을 숨기고 백성들에게 다가가야겠어. 임금님은 곤룡포를 벗어버리고 다 떨어져가는 허름한 옷으로 갈아입었어요. 그러고는 곧장 세상 밖으로 나가 백성들을 만나기 위한 여행을 떠났지요. 해가 저물고 주변이 캄캄해지자 임금님은 하룻밤 묵을 곳을 찾았어요. 음? 옳지. 저기라면 하룻밤은 재워줄 것 같군. 임금님은 그 마을에서 가장 큰 기와집으로 갔지요. 계십니까? 안에 아무도 안 계십니까? 뉘신데 이 밤에 남의 집에 찾아와 시끄럽게 하시오. 임금님의 소리에 욕심 많은 부자가 못마땅한 얼굴을 하며 나왔어요. 소란스럽게 해 죄송합니다. 지나가던 나그네인데 하룻밤만 재워주시면 참으로 고맙겠습니다. 하지만 허름한 행색을 본 부자 영감은 임금님인 줄은 꿈에도 모른 채 화를 냈지요. 우리 집에는 당신 같은 사람이 잘 곳이 없으니 썩 꺼지시오. 아이고, 이렇게 으리으리한 집에 제가 잘 곳이 한 군데도 없다고요? 알겠습니다. 밤늦게 소란 피워 죄송했습니다.
임금님은 부자의 말이 거짓말인 걸 알았지만 하는 수 없이 발길을 돌렸어요. 얼른 꺼지시오. 나 원참 우리 집이 아무나 재워주는 곳인 줄 아나? 부자는 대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렸어요. 임금님은 부자의 기와집에서 조금 떨어진 허름한 초가집으로 들어갔어요. 실례지만 계십니까? 누구십니까? 임금님의 소리에 젊은 농부가 나왔지요. 밤늦게 죄송합니다. 지나가던 나그네인데 하룻밤만 신세질 수 있을까요? 네, 그럼요. 누추하지만 들어오세요. 젊은 농부는 기쁜 마음으로 임금님을 집 안으로 모셨어요. 많이 허름해서 불편하시겠지만 편히 주무시고 천천히 쉬세요. 감사합니다. 따뜻한 밥이라도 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것밖에 없어서 죄송해요. 비록 찐 감자지만 이거라도 드시고 주무세요. 농부의 아내가 감자를 임금님께 건넸어요. 이 귀한 걸 정말 감사합니다. 이 은혜는 꼭 잊지 않겠습니다. 그렇게 임금님은 가난한 젊은 농부 집에서 아늑하고 편안하게 잘 수 있었지요. 이튿날 아침이 되고 임금님은 다시 떠날 채비를 마친 채 젊은 농부 부부에게 감사 인사를 했어요. 덕분에 아주 편하게 잘 잤습니다. 정말 고마워요. 제가 보답으로 소원을 들어드릴 테니 딱 세 가지만 말해 보시지요. 예? 소원이요? 아닙니다. 대접도 잘 해드리지 못했는데 소원이라니요. 괜찮습니다. 저희 부부는 지금도 참으로 행복합니다. 말씀만 감사히 받겠습니다. 젊은 농부는 환하게 웃으며 임금님의 보답을 정중히 거절했어요.
임금님은 한사코 괜찮다고 거절하는 농부 부부에게 으리으리한 기와집 한 채를 뚝딱 만들어 주었지 뭐예요. 그 모습을 본 농부 부부는 깜짝 놀라 임금님께 감사하다며 몇 번이고 인사를 했어요. 한편 이 이야기를 들은 욕심 많은 부자는 임금님을 만나러 말을 타고 곧장 뒤를 쫓았지요. 얼마 가지 않아 임금님을 따라잡은 욕심 많은 부자는 말을 세웠어요. 나으리, 저 나으리, 저 좀 잠깐 보고 가세요. 임금님은 가던 길을 멈추고 욕심 많은 부자를 쳐다보았지요. 무슨 일로 저를 부르셨는지요? 아이고 나으리, 제가 어젯밤엔 정말 죄송했습니다요. 오늘 밤은 저희 집에서 지내다 가시지요. 제가 극진히 대접하겠습니다. 제가 갈 길이 바쁘니 오늘은 안 되고 돌아오는 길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네, 그때 꼭 저희 집에 오셔서 주무시고 소원도 꼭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 그제서야 시꺼먼 속내를 내비친 욕심 많은 부자를 본 임금님은 웃으며 말했어요. 소원을 그토록 원하시니 지금 당장이라도 들어드리지요. 소원이 무엇인지 말해보시오. 네? 정말입니까? 그렇소. 저 말을 타고 다시 돌아가는 그 순간부터 당신이 말하는 소원 세 가지가 이루어질 것이니 잘 생각하고 말해야 하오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, 나으리. 욕심 많은 부자는 임금님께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말에 올라 돌아가면서 무슨 소원을 빌까 즐거운 생각을 했지요. 그런데 집으로 잘 가고 있던 말이 갑자기 방향을 틀어 반대로 가는 것이 아니겠어요?
욕심 많은 부자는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. 아니, 이놈의 말이 왜 이래? 이 쓸모없는 말, 확 발목이나 부러져 버려라. 그 소리가 끝나기가 무섭게 말의 발목이 뚝 하고 부러지고 말았지요. 하는 수 없이 욕심 많은 부자는 걸어서 집으로 돌아왔어요. 말도 잃고 걸어오느라 지친 욕심 많은 부자는 방석에 앉아 탱자탱자 놀고 있는 아내의 모습을 보자 화가 나 소리쳤지요. 서방은 이렇게 고생하고 왔는데 마누라는 놀고 있어? 확 엉덩이에 방석이나 붙어버려라. 그러자 진짜로 방석은 아내의 엉덩이에 찰싹 붙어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어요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 대체 어떻게 방석이 엉덩이에 붙은 거람? 아휴, 보지만 말고 이 방석 좀 떼라고요. 욕심 많은 부자와 아내는 엉덩이에서 방석을 떼내려 안간힘을 썼지요. 좀 더 힘을 줘서 떼봐요, 여보. 온 힘을 다해 떼고 있다고. 결국 아내가 펑펑 울자 욕심 많은 부자는 난감했어요. 어휴, 이 일을 어쩌나. 내 입에서 나온 말은 즉시 소원이 된다고 했는데 두 개를 어리석게 날렸으니 마누라 엉덩이에 붙은 방석을 떼어내면 그게 내 마지막 소원이 될 텐데. 여보, 어서 방석 좀 떼내줘요. 저기 지금보다 더 큰 집을 원한다던가 금은 보화를 가지고 싶다는 소원은 어때? 평생 방석이 붙은 채로 살아야 될 수도 있는데 그깟 금은 보화가 다 무슨 소용이래요. 결국 욕심 많은 부자는 어쩔 수 없이 아내의 엉덩이에서 방석을 떼어달라는 마지막 소원을 빌었지요. 방석이 떨어지자 아내는 기뻐서 웃고 욕심 많은 부자는 소원을 모두 써 울었답니다. 소원이 세 가지나 있었는데 아무것도 못 가지고 전부 날려버렸으니 나는 망했네, 망했어.